오늘장 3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토마토 투자클럽 김형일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첫 번째 원포인트 보겠습니다. 2차전지 눌림목에서의 매수를 기다릴 구간. 2차전지 주들이 사실 지난 한 달 동안의 어떤 그 상승률 그리고 또 시가총액이 불어난 부분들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좀 분석 기사들이 나왔었던, 체크가 됐던 그런 섹터입니다. 그러니까 바닥권에서 좀 강한 반등을 보여줬다라는 건데요. 근데 이 로보택시 실망감 이후에 눌림목이 좀 길어지고 있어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은 주도주 싸움에서 약간 이제 좀 넘어가는 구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 양상이 우리가 8월 달 초부터 한번 이제 돌아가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그때 당시 차트를 한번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8월 5일 날에 이제 역사적으로 엄청났었던 이 급락이 나오고 나서 시장의 양상이 한 주도주가 좀 쭉 밀고 나가기보다는 1, 2주마다 계속해서 이 종목의 흐름이 좀 바뀌고 있다라는 부분을 일단 우리가 캐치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때 당시에 하락하고 나서 시장을 주도했었던 거는 약 2주 동안 코로나 이 진단키트, 뭐 그다음에 뭐 먹는 치료제 이러한 쪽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올라오고 나서는 그때 당시에 이제 열폭주 쪽과 그다음에 전고체 쪽이 같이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락하는 구간에는 시장이 하락하니까 2차전지 쪽에서 차익 실현 나오면서 이제 또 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그래서 비만 치료제가 막 상승이 나오다가 바닥 잡아주면서 상승이 나오는 시기에는 또 오히려 비만 치료제, 또 제약바이오에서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2차 전지로 수급이 넘어갔고, 그러다가 이번 주로 넘어오니까 또 2차 전지에서 뭐 반도체, 그다음에 또 뭐 제약바이오 비만 치료제 이쪽으로 수급이 넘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즉 지금 8월부터 벌써 10월 중순 오늘까지 해가지고 주도주 양상이 한 7번, 8번 정도는 바뀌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지금 지수가 계속 그 자리잖아요. 현재 자리에서 큰 폭으로 움직이지 못하고 있고 완전하게 박스권에 갇혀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박스권에 갇혀있다라고 하면 지수가 올라가지 못하다라는 뜻은 이제 힘이 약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잖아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어떠한 수급이 한 섹터에 몰리게 되면 다른 섹터들은 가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다가 추가적인 이 상승이 올라가던 섹터에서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순식간에 여기서 돈을 빼버리고 다른 섹터로 넘어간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는 계속 그 자리에 있으면서 주도주끼리 그냥 계속 수급을 넘겨받아주는 이러한 그림들이 연속해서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한 섹터만 보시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지금 현재 유행하는 섹터와 그다음에 다가오는 섹터에 대해서 준비하는 양방향의 전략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2차전지 같은 경우 현재 어떠한 그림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자, 저번 주까지 가격 분기점 이야기를 좀 많이 드렸거든요. 가격 분기점 이야기를 많이 드리면서 이 구간을 뚫어줘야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한 차례 사이클이 돈 다음에 차익 실현 분위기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죠. 지금 가격 분기점을 뚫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 차례 차익 실현 나오고 한 사이클 돌면서 쉬어가는 구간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보게 되면 뭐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42만 원 구간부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론적으로 한 44만 원까지 뚫어주는 모습이 보여줬지만 그 이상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소화해주지 못하고서 지금 조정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외에도 다 이제 마찬가지죠. 뭐 에코프로나 혹은 뭐 포스코 그룹주들 모두 다 전체적으로 가격 분기점, 굉장히 주요한 매물 구간을 뚫어내지 못하고 결국에는 조정이 나오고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시장에서 뭐 이번 주에 급격하게 또 이야기가 많이 줄어들었잖아요. 이번 주는 말 그대로 그냥 쉬어가는 구간, 차익 실현이 나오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분명 바닥에 대한 심리는 저는 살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도 결국 상승이 나온 부분이 어느 정도 바닥 잡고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실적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것들을 또 확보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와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대한 기대감은 분명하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상황에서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차분하게 기다려야죠. 지금 보게 되면 아직까지 바닥을 잡았느냐라고 하면은 아직은 추세가 깨지고 있고 저점을 이탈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바닥을 잡았다라고 보기에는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확실하게 지지라인을 먼저 확보를 해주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최근에 상승 나온 것들도 보게 되면 추세가 어느 정도 깨져서 조정이 나오다가 바닥 잡아주고 횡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앞으로의 흐름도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바닥을 확보해주는 움직임이 향후에 나타날 거고요. 그러다가 고개를 틀어 올려주는 움직임이 나타날 거니까 최근에 뭐 2차 전지를 추가 매수하셨거나 혹은 저가 매수해서 수익을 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분하게 바닥이 올 때까지는 기다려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2차 전지가 어느 정도 이제 이 충분히 눌리는 구간이 나오기 이전까지는 최대한 다른 종목 쪽으로 좀 집중을 해주셔야겠죠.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좀 난이도를 많이 느끼셨을 만하다, 난이도가 쉽지 않다라고 느꼈던 게 저도 월요일, 화요일에는 반도체가 갔다가 화요일 오후에 반도체에서 약간 빼면서 제약바이오 비만 치료제 쪽으로 확 수급이 몰렸거든요. 그러면 수요일 날에 비만 치료제가 조금 더 갔다가 오늘까지는 또 완전하게 개별주가 도는 양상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종목별로 너무 또 빠르게 순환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난이도 자체는 그렇게 쉽지는 않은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뭐 2차전지 보시는 분들은 지금은 굳이 2차전지 쪽은 너무 뭐 적극적으로 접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시장이 다른 쪽으로 시선을 돌린 거거든요. 시장이 다른 쪽으로 시선을 돌렸는데 지금 2차전지 쪽을 보고 있으면은 당연하게도 무언가 이제 이 상승에 대한 피로도를 느끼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용히 좀 쉬어갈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 상승 사이클에 대한 쉬어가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라는 점, 그러면서 조금 더 확실하게 지금은 좀 추세를 깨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가를 잡는 움직임이 필요하고, 향후에 반등이 나올 때에도 결국에는 또 가격 분기점이 중요하겠죠. 지금 결국에는 제가 강조드렸던 가격 분기점을 뭐 에코프로 그룹주들, 그다음에 포스코 그룹주들 모두 다 뚫지 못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향후에 다시 한번 바닥 잡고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가격 분기점이 다시 한번 또 중요한 추가적인 상승이냐 아니면 다시 한번 조정이 있느냐의 갈림길에 또 어느 정도 놓여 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같은 경우에 접근을 할 때에는 반드시 바닥을 확인하고서 향후에 이제 반등이 나올 때 가격 분기점, 매물 저항 구간이 어디에 형성이 되어 있는지 이 부분을 위주로 보시면서 전략을 꾸려나갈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 지금은 잠시 쉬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시장이 다른 쪽으로 시선을 돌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맞게끔 우리도 다른 쪽으로 시선을 돌릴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2차전지 지금 선침해하기보다는 쉬어갈 때는 좀 휴식도 필요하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렇다면은 이 심리가 좀 개선되는 그 시점을 노려보자라고 하셨는데 심리가 더 악화될 때, 그러니까 전저점 테스트를 할 때 2차 전지를 좀 관심을 가져야 될지 아니면 말씀하신 매물대를 돌파하는 시기를 노릴 것인지 어떤 쪽이실까요?
저는 2차전지 중에 강조드렸었던 섹터가 있었죠. 전고체를 좀 이제 많이 강조를 드렸었는데 단순히 바닥 잡는다라고 해서 매수를 하기에는 지금 시장이 녹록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상승이 나오는 쪽은 HBM과 유리기판, 그다음에 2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상승 잘 나왔던 걸 생각을 해보면 LG에너지솔루션과 LG에너지솔루션의 이 벤더 기업들, 그리고 저는 전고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즉 확실하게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는 쪽이 상승이 잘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2차전지가 바닥을 잡는다라고 하면 지금 뭐 포스코 그룹주든 에코프로 그룹주든 바닥에 대한 기대감은 분명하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LG에너지솔루션이 왜 이렇게 또 이제 특출난 상승을 보였느냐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계속해서 수주권들을 따내오고 실적 바닥 잡고 올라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특출나게 또 상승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보게 되면은 단순히 바닥을 잡는 것뿐만 아니라 다시 추세를 끌어올려줄 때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수급이 유입되는 그림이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바닥 잡는다라고 해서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지금 현재 시장의 상승은 확실하게 관심도가 좀 올라와 줘야 되거든요. 관심도가 높아지고 무언가 시장의 시선이 쏠려야 결론적으로는 또 힘이 살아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되는 거니까 일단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차분하게 조정을 기다려 보시되 결국 어느 정도 바닥을 잡는다라고 해서 무작정 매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투심이 살아 올라오는 종목들 위주로 선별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배터리주 중에서는 그래도 LG 에너지 솔루션을 제일 먼저 보겠다라는 말씀이시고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에 대한 움직임도 가장 먼저 좀 체크를 해야 된다는 의견이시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지금 제가 시세를 좀 찾아보니까요. 8월 중순 이후에 한 약 두 달 정도 횡보 양상을 기록하면서 추세에서 좀 크게 깨지 않은 종목들 눈에 띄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포인트 보시죠. 반도체 강조했던 가격 분기점에서의 움직임. 오늘 그 오후장 들어서 TSMC의 3분기 순이익 우리 돈으로 약 14조 원으로 발표되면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54% 급증한 좋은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지금 뭐 관련한 종목들 일부 지금 뭐 에이직랜드라든지 한미반도체 강세 눈에 띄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TSMC 실적 관련해서 콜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배터리주에 이어서 반도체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주 어떻게 보실까요?
아마 뭐 한미반도체도 상승을 기다리셨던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에이직랜드 뭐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면서 오늘 오후에 이제 실적을 또 기다리는 TSMC가 실적이 어떻게 나오느냐, 그리고 시장의 반응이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을 또 기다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TSMC 실적이 잘 나올 것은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예측을 했는데, 결국 우리 시장에서 어떻게 이 종목들이 이 움직임을 받아들이느냐, 결국에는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뭐 이번 주에도 제가 뭐 이제 앵커님하고 같이 오전에 이제 진행을 할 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속성을 보여주기가 살짝 어려울 수 있다라는 부분을 또 설명을 드렸었어요. 왜 그러냐라고 했을 때 이번 주에 반도체가 월요일, 화요일에 상승이 나왔을 때 결국 상승률을 확실하게 보여줬었던 건 HBM과 유리기판 쪽이었거든요. HBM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마이크론 실적 잘 나왔죠. 지금 AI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확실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결국에는 이제 이 HBM이 지금 당장 잘 나가니까 HBM 쪽에 투심이 쏠린다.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최근에 나온 이야기가 HBM 쪽에서 완전하게 점유율을 SK하이닉스에 내줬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HBM의 선두권을 확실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다라는 점, 그러면서 내년까지 계속해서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예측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 반도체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섹터군이 명확하죠. HBM 쪽으로 접근을 하던지 아니면은 뭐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당히 또 이제 많이 강조를 드렸었는데 딱 한 달 전에 이제 이맘때에 필옵틱스를 또 이제 안내를 드리면서 반도체 사실 거면은 유리기판 사셔라 라고 또 이제 언급을 드렸었거든요.
반도체 중에서는 유일하게 지금 현재 성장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저는 유리기판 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유리기판 쪽으로 이제 대세가 완전하게 넘어갈 거고 지금 양산 준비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내년부터 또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유리기판 쪽 관련된 종목군들은 결국에는 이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확실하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필옵틱스라든지 뭐 JNTC, YC캠 이러한 종목군들을 또 전체적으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즉 지금 현재 상황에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레거시 쪽은 상대적으로 시선이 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최근에 나온 이야기들이 결국 HBM과 그다음에 그나마 유리기판 쪽, 그 외에 반도체 레거시 쪽은 전체적으로 이제 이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감들, 그러면서 수요가 하락을 한다라는 부분에 대한 것들, 결국 JP모건이 괜히 이제 또 반도체 겨울이다라는 이야기를 한 게 아니거든요. 뭐 결국 뭐 그 부분은 너무 좀 오바를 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어찌됐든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레거시 쪽은 수율에 대한, 그러니까 이제 이 수익성에 대한 우려감이 약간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또 확실하게 이 성장할 수 있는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는 쪽으로 우리가 접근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을 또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SK하이닉스가 제가 이번 주에 설명을 드릴 때 가격 분기점이다라는 이야기를 상당히 또 많이 드렸거든요. SK하이닉스가 지금 보게 되면은 19만 원 구간 그리고 이제 20만 원 구간에 이전 고점 매물 구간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2차 전지가 뭐 최근에 에코프로 그룹주들, 포스코 그룹주들, LG에너지솔루션 전체적으로 결국 가격 분기점을 뚫어내지 못하고서 조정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저는 매수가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접근하기에는 사실 약간은 좀 부담스럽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라고 하면 지금 이미 저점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상당히 잘 나온 구간에서 가격 분기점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를 하기보다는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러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가격 분기점을 뚫고서 더 좋은 상승이 나와주느냐 아니면은 현재 구간에서 눌리느냐, 이 두 가지 방향성에 따라서 전략이 다르게 진행이 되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뚫어준다라고 했을 때는 뭐 SK하이닉스 벤더 쪽이라든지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소부장 쪽을 우리가 이제 노릴 수가 있는 건데, 만약에 현재 가격 분기점에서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또 반도체가 살짝 쉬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오히려 이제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저가 매수가 이루어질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SK하이닉스는 최근에 워낙에 뭐 저점 구간을 확실하게 확보를 했고 내년까지 좋은 실적 성장에 대한 부분은 이미 또 어느 정도 예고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눌리면은 thank you 하고 저는 접근을 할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SK하이닉스는 가격 분기점에 위치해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다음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 뭐 필옵틱스나 JNTC 같은 이런 종목군들을 봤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가격 분기점까지 도달을 하고 나서 약간의 윗꼬리를 그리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도 무언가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확실하게 돌다리를 두들겨 보고서 건너야 되는 시점이다라는 점이 생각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반응 나오고 있는 뭐 한미반도체나 에이직랜드, 레거시 쪽을 한번 이제 본다라고 했을 때 지금 시장에서 무언가 크게 관심도가 높아지느냐라고 하면 그렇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시장에 이제 뭐 TSMC가 이번에 실적이 또 괜찮게 나오게 되면서 반도체 쪽이 어느 정도 올라오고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또 관심도가 크게 높아지고 있다라고는 저는 생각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반도체 쪽은 조금 더 여유롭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큰 형들이 약간의 가격 분기점에 도달을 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 분기점에서의 대응 전략을 꾸려 나갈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 저라면 반도체는 지금 현재 본다라고 했을 때 SK하이닉스는 눌림시 매수 쪽으로 조금 더 볼 것 같고요. 그 외에 다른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성장성을 보여주되 유리기판, 뭐 필옵틱스나 JNTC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으니까 아직까지 덜 오른 종목 쪽으로 접근을 한번 노려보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전략을 뭐 꾸려 나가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SK하이닉스 눌림이라면 19만 원 전후일까요?
SK하이닉스 눌림권은 19만 원 전후보다는 저는 그래도 한 18만 원 초반대부터 모아가지 않을까.
네.
거기까지는 또 내려와야 그래도 좀 마음이 푸근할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반도체 성장이 나오는 영역이 이번 실적 시즌에 좀 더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TSMC 지금 4분기 가이던스가 지금 좋게 나왔거든요. 4분기 가이던스가 매출액 예상치 249억 달러, 249억 4천만 달러 대비해서 더 높게 261억, 269억 달러 수준으로 발표가 됐고요. 지금 SK하이닉스가 121선 돌파 시도가 일단은 나옵니다. 그리고 에이직랜드 상한가 들어가 버렸습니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TSMC 쪽으로 국내 유일하게 공식 협력사로 좀 이렇게 그 TSMC 쪽에 공식 협력사로 이름을 올려놓은 기업인데요. TSMC 실적 호조에 곧바로 반응을 하면서 상한가 지금 조금 전에 약간 풀렸다가 또 강세 이어나갑니다. 자, 세 번째 쓰리포인트는요. 전력 설비 계속되는 강력한 수요. 네, AI 반도체 쪽에 대한 성장 기대감, 간밤 엔비디아 주가를 통해서도 또 나타났었죠. 오늘장 전력 설비 쪽도 좋습니다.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근데 일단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죠?
예.
네, 빨리 <laughs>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력 설비 쪽은 지금 계속 지켜봐야 되는 섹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반기를 생각을 해보면 지금 반도체 쪽으로 올라왔었다가 다음으로 또 시선이 옮겨졌었던 게 전력 설비 쪽이었죠. 워낙에 이 AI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니까 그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제 이 전력 설비 쪽이 수혜를 받았었던 것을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그러한 움직임이 저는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원전과 전력 설비 쪽이 지금 전체적으로 탄력이 나오는 그러한 그림들이 나타나는데 아마 이러한 그림을 봤을 때 저는 한 차례 정도는 더 전력 설비 쪽, 전력 인프라 쪽이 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 이제 또 미국 당국에서 약 2조 원 정도 규모의 전력 인프라 투자 계획을 밝혔거든요. 그러면서 이 부분을 봤을 때 대선 후보 무관하게 전력 인프라 확충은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또 이제 AI 관련된 기업들, 뭐 구글 같은 경우에도 AI의 이 넘치는 수요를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전력을 더 늘리기 위해서 소형 원전에 또 직접 투자한다라는 또 이야기까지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전력 인프라 쪽은 결국 뭐 연말로 가면 갈수록 꾸준하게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쪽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전력 설비 쪽을 반드시 좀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뭘 사야 되지? 굉장히 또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관련해서 뭐 강조드리고 있는 종목이 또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종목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네, 전력 설비의 성장 기대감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해 주셨고요. 미국 대선과도 좀 무관한 성장을 보여줄 수 있는 쪽으로 예상을 해주셨는데 오늘 관심주 꼽아주시네요. 어떤 종목이실까요?
네, 일단은 뭐 원전 쪽은 사실 조금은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지금 기존에 잡아놓으셨던 분들 제외하고서는 원전은 수익을 챙기기가 쉽지는 않은 구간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력 설비 쪽으로 해서 제일일렉트릭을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은 제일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투자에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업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제일일렉트릭이 미국 최대 이제 또 에너지 기업이죠. 이튼에 직접적으로 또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그러면서 또 최근 몇 년 동안 꾸준하게 협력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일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투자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직접적으로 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계속해서 이튼이 내년까지 capa를 좀 늘려나가려는 노력들을 하고 있고 새로운 신제품도 양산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일일렉트릭이 그대로 다 공급을 납품할 것으로 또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일일렉트릭은 계속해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 눈에 띄는 실적 이 수치 자체도 계속해서 올해까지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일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태에서 상당히 좀 매력적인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에 시장에서 관심도만 보더라도 상당히 좀 높다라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랜 또 이제 눌림 구간 나오고 나서 지금 최근에 수급 흐름 보게 되면은 상당히 그 이전만큼 강력하게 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서 지금 보게 되면은 확실하게 저점 잡고 추세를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전 고가 매물대를 한번 try해주는 그런 상승 정도는 나올 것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일렉트릭을 전력 설비 쪽에서는 저는 가장 좋게 보고 있어서 이 종목 한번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요.
매수가는 현재가 이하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가는 11,500원, 손절가는 8,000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정부의 투자 계획 그 가운데서 미국 최대 에너지 기업 이튼 쪽의 공급망으로 같이 들어가 있는 제일 일렉트릭에 대해서 현재 위치 긍정적으로 평가해 주시면서 구체적인 가격까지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분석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